안녕하세요, 독자님들. 오늘 알아볼 내용은요, 서울경제신문 기사를 바탕으로 살펴볼 텐데요. 한평생 시장에서 정말 성실하게 일해온 상인이 하루아침에 끔찍한 사고의 가해자가 된 사건입니다. 이게 과연 그냥 한 개인의 실수일까요? 아니면 우리 사회 전체가 안고 있는 더 큰 문제일까요? 오늘 그 지점을 좀 깊이 파고들어 보겠습니다. 기자님, 먼저 사건이 벌어진 부천 원종동 제일시장, 그날 현장부터 좀 짚어주시죠.
네, 기사만 봐도 그 참혹함이 느껴지는데요. 가판대에서 튕겨나온 양말, 옷가지들이 막 널려 있고 형체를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부서진 떡볶이 가게, 붕어빵 가게 매대까지.
아,
귀함하고 아수라장이었다고 합니다.
현장에 계셨던 분들 충격이 엄청나겠어요.
그럼요. 한 속옷 가게 사장님은 서른칠 년 장사하면서 이런 사고는 처음 본다면서 말을 잇지 못했고요. 목격자들은 여기저기 피해자들이 누워있는 모습을 봤다면서 큰 트라우마를 호소하고 있다고 해요.
구체적으로 사고가 어떻게 된 건가요? 인명피해 규모도 좀 알려주시죠.
이게 십일월 십삼일 오전이었는데요. 육십 대 후반 상인 A씨가 몰던 일 톤 트럭이 시장 안으로 갑자기 돌진한 겁니다.
갑자기요?
네, 급가속을 하면서 거의 백오십 미터가량을 그대로 밀고 들어갔어요.
백오십 미터나요? 시장 안을?
네, 이 사고로 안타깝게도 칠십 대와 팔십 대 여성 두 분이 숨지셨고요. 팔 명이 중상을 입는 등 총 이십 명의 사상자가 발생했습니다.
스무 명이요? 아, 정말 끔찍하네요. 그런데 이 운전자가 그 시장에서 사십 년 넘게 장사를 해온 분이라고 들었어요.
맞습니다. 그래서 주변 상인들이 더 충격을 받은 거죠. 이웃들 말로는 평소에 술도 전혀 안 마시고 정말 성실한 사람이었다고 하거든요.
그런데 본인은 급발진을 주장하고 있다고요? 음, 원인이 대체 뭘까요?
운전자는 급발진이라고 주장하고 있지만 경찰은 좀 다르게 보고 있습니다.
어떤 부분에서요?
현재까지 가장 중요한 단서가 바로 씨씨티비에 찍힌 차량의 브레이크 등입니다.
아, 브레이크 등이요?
네, 진짜 급발진이라면 운전자가 어떻게든 차를 멈추려고 브레이크를 밟았을 거잖아요.
그렇죠. 당연히 밟았겠죠.
그럼 브레이크 등이 켜져 있어야 정상이거든요.
아, 그런데 씨씨티비 영상에서는 그 브레이크 등이 켜지지 않았다는 거군요.
바로 그겁니다. 그건 운전자의 발이 브레이크가 아니라 아마도 가속 페달 위에 있었을 가능성이 높다는 아주 강력한 정황 증거가 되는 셈이죠.
그렇군요.
그래서 경찰은 페달 오조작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국과수의 정밀 감정을 의뢰한 상태입니다. A씨는 지금 과실치사상 혐의로 긴급 체포됐고요.
하지만 운전자 입장에서는 평생 운전해온 익숙한 차인데 순간적으로 페달을 헷갈렸다는 걸 받아들이기 정말 힘들 것 같은데요.
그게 바로 이런 페달 오조작 사고의 비극적인 지점입니다. 운전자 본인은 정말로 브레이크를 밟았다고 굳게 믿는 경우가 많아요.
아, 정말요?
네, 너무 당황스러운 상황에서는 뇌가 인지하는 것과 실제 몸의 움직임이 달라질 수 있는 거죠.
안타깝게도 이런 현상이 고령 운전자에게서 좀 더 자주 나타나고요.
듣고 보니 작년에 있었던 시청역 역주행 사고가 바로 떠오르네요. 그 사건도 운전자가 육십 대였잖아요.
맞습니다. 두 사건의 공통점 때문에 잠잠했던 고령 운전자 문제가 다시 우리 사회의 뜨거운 감자가 됐어요.
통계적으로도 좀 의미가 있나요?
그러며 작년 교통사고 통계를 보면요. 전체 사고의 약 삼분의 일이 육십 대 이상 운전자에 의해 발생했습니다.
삼분의 일이나요?
네, 이건 이제 더 이상 개인의 실수로만 볼 게 아니라는 신호죠. 우리 사회가 고령화 시대의 안전망을 어떻게 만들 것인가, 이 질문에 답해야 할 때가 온 겁니다.
사실 고령 운전자 면허 갱신 제도가 있기는 하잖아요. 그런데도 왜 이런 사고가 반복되는 걸까요?
현재 칠십오 세 이상 운전자는 삼 년마다 적성검사랑 인지능력 진단을 받게 되어 있는데요.
네.
근데 이게 실제 운전 상황과는 좀 거리가 있다는 지적이 많습니다.
아, 실효성이 떨어진다.
네, 뭐랄까 간단한 그림 외우기 같은 테스트로는 돌발 상황에서의 순발력이나 복잡한 판단 능력을 제대로 검증하기가 어렵다는 거죠. 생계 때문에 운전대를 놓을 수 없는 분들의 현실과 도로 안전을 지켜야 하는 사회적 요구 사이에서 이제는 정말 깊은 고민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다음에도 빠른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서울경제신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